자, 2016 홍성 설날 장사씨름대회 준결승전. 먼저 구미시청 유영도 선수입니다.
네, 울산동구청 이광석 선수입니다.
아, 이광석 선수요? 예.
네, 그래서 금년 나이 25세죠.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들배지기를 주특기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자, 이에 맞서는 홍사빠 인천연수구청의 성현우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23, 구미 경북 구미가 고향이며 들배지기를 주특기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야, 8강 예선전 8강에서 이재한 선수 큰 대어를 낚으면서 지금 보면은 이 8강전에서 보면은 이재한 선수만 장사 타이틀을 가진 선수였는데 이 지금 4강전 선수면은 누가 올라와도 첫, 네, 태백 장사가 탄생되겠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아무도 장사 타이틀이 없군요, 정말. 네. 자, 이광석 선수 역시 첫 번째로 4강전에 올라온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2014년 이광석 선수는 보훈장사 때 태백급 4품에 오른 바 있지만은 그 외에는 그렇다 큰 성적이 없었습니다.
예. 그렇죠.
하지만 이번 2016년, 16년 홍성 설장사대회 4강까지 올라가는 쾌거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예. 뭐 맞서는 홍사파 성현우 선수 역시 4강전은 처음입니다.
네, 성현우 선수 또한 기량과 이 장사 타이틀을 가진 욕구를 가지고 있지만은 잦은 부상을 인해서 시합에 큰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번 동계 때 재활과 트레이닝으로 인해서 이 부상을 90%까지 회복한 상태에서 지금 4강까지 올라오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자, 결국 이 처음으로 준결승을 치르는 그런 설렘 하긴 그것보다는 이겨야 된다는 투지가 더 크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이 8강 대전에 울산 동구청이 두 명의 선수가 올라왔는데 이
네, 이광석 선수도 있고 유필재 선수도 그러네요.
두 명 다 지금 4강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자, 울산 동구청으로서는 정말 농사를 잘 짓고 있는 상황이 됐고요.
네.
성현우 선수는 이재한이라는 장사를 눌러뜨린 그 기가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자, 성현우 선수 아주 곱상한 얼굴이 또 이색적인데요.
네, 요즘 이제 흔히 말하는 꽃미남 스타일이죠.
그러게요.
이렇게 얼굴은 참 예쁘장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순간적인 힘으로 또 기술로 이재한 장사를 무너뜨리고, 자, 처음으로 4강에 오른 성현우, 뭐 이광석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준결승전 첫 번째 판. 청사빠가 이광석, 홍사빠가 성현우. 자, 서로 뒤로 몸을 쭉 빼고 있죠.
네, 양 선수 지금 공격을 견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자, 먼저 이광석이 끌어올리고 맞배지기. 자, 그러나 버티고 있는 성현우.
잡채기 날아갑니다.
이광석! 네, 잡채기로 따냅니다.
네, 잡채기. 이야, 이광석 선수 순간적으로 몸을 꺾어버리면서 네, 상대의 중심을 넘어뜨립니다.
예. 자, 일단 이광석 선수는 성현우 선수를 들어 올린 다음에 이어지는 기술이 잘 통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지점에 보면은 양 선수가 들배지 상태에서 순간 좀 멈추고 있지만은 이 바로 잡치기 쪽으로 중심을 쏠리는 순간 바로 이광석 선수의 다리 기술이 안다리가 살살 들어가면서 상대 중심을 위로 띄워버렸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성현우 선수가 중심이 떠버린 상태에서 우측으로 돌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광석 선수가 오른발로 또 안다리로 성현우 선수의 다리를 번쩍 들어 올렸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안다리가 보통 안다리를 걸어서 뒤로 미는데 신장이 조금 더 큰 이광석 선수는 다리를 걸어서 상대의 아랫배 코어 중심을 살짝 들어버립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도는 중심을 이용해버리게 되죠.
예. 이광석 선수가 6cm 큰 183cm의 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큰 신장을 잘 이용하는 이광석 선수의 한판이었습니다.
예. 자, 성현우 한 판을 내줬습니다.
네, 성현우 선수, 이광석 선수를 맞이해서 조금 소심한 면을 보여주는데 이재현 선수와 마찬가지로 8강전에 보여줬던 그 저돌적 공격력을 보여줘야지.
예. 예.
네, 지금처럼 좀 약간 소심한 모습은 조금 위험한성이 보입니다.
첫 번째 판에서는 두 선수가 노려보는 상태에서 지금 서전영 감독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대진 감독과 이진영 코치죠.
예. 맞선 상태에 있다가 이광석 선수의 공격이 먼저 주요하면서 당했거든요. 성현우는.
네, 그렇습니다. 이 성현우 선수의 장점은 자기 운동 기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예.
그래서 상대를 흔들면서 자꾸 공격을 들어가 줘야 되는데 역시 이광석 선수는 대학 시절부터 맞수로 팽팽한 라이벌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자신의 공격력이 약간 위축이 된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그대로 이광석 선수가 두 번째까지 따낸다면 성현우로서는 너무 억울할 수 있습니다. 이재한 장사를 꺾고 올라왔기 때문에 성현우로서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겠지만 첫 판을 내줬고요.
네. 그리고 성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2009년 장순범 선수 이후에 팀의 장사가 나타나지 않아서 이 자신은 첫 장사도 중요하지만은
그렇군요. 연수구청에 2009년 이후 장순범 이후에 장사가 없었네요, 정말.
네, 그래서 팀을 위해서 장사를 꼭 거머쥐고 싶은 의지를 불태우는 선수입니다.
네. 네. 자, 두 번째 판 일단 이광석이 손을 빼봤어요. 자, 저렇게 손을 빼보면서 다시 잡는데 저건 무슨 의도일까요?
네, 수비와 공격을 같이 하겠다는 뜻이죠.
네.
오, 배지기!
자, 이광석!
배지기! 이야, 이광석 선수가 달라졌어요, 지금.
네. 뭐 10초 만에 또 끝냈습니다.
네.
자, 성현우는 여기서 머물고 이광석 선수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네, 이광석 선수가 이제 수비형으로 손을 푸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상대의 위축에서 나는 수비가 한다라고 보여줬지만은 의외로 수비와 동시에 바로 공격이 들어갑니다.
네. 네.
네, 큰 키를 이용해서 상대 중심을 아랫배를 붙인 다음 네, 바로 배지기를 넣어버리죠.
한 번 들고 두 번째 들면서 넘어뜨리는 이광석입니다.
네, 과거에 이광석 선수, 아, 이진영 코치와 이대진 감독.
<laughs>
<laughs>
네.